비가 많이 옵니다. 비가 또 비가 오네. 아, 어떡해, 진짜. 내가 나오면 비 오냐고. 어? 이거 뭐 짓거리냐고. 관계로, 비가 오는 관계로 카메라를 못 켜고 있다가 또 카메라를 켰는데 비가 또 많아서 켰는데 여기가 또 비가 오네. 아, 진짜 짜증나, 짜증나. 아니, 비 온다는 예보도 없었는데 지금 계속 지금 아침부터 지금 계속 오고 있네. 아, 그만, 그만. 지금이 몇 시냐? 열 시입니다, 열 시. 아침에 완전 흙탕물 돼가지고 안 나오다가 지금 여기 공원 쪽에 와 있는데 겨우 오십사 도 오십사. 갑오징어 때문에 갑자기 지금 또 좀 잘 나오기 시작하는데 아, 또 비가 오네. 항상 내가 갖고 온다고 놓지만 내가 이제 오늘 물때가 살이 물때입니다. 살이 물때. 아, 좀 약간 좀 물때가 나오니까 많이 좀 떨어지네요. 오늘 같은 날 물때인데 갑오징어 물때인데 제가 물때입니다. 오늘 일요일날 잡았던 거하고 거의 뭐 다른 게 없이 이게 없어. 이게 뭐 양식하고 뭐 이렇게 뭐, 뭐, 왜 안 나와? 카메라가 확실히 안 나와요. 이런 연동하고. 에이, 아니다, 아니다. 너무 많이 보는 것 같고.
속썩이네. 응? 속썩이야, 속썩이야. 보이지도 않나, 나. 아이씨. 아, 오늘 살이 물때라. 내가 원래 그 무창포 총각피싱이 신조에다가 해놨는데, 신조 인원이 안 차가지고, 한이호에다가, 지금 우리 아홉 명, 아홉 명 출조해요. 아홉 명. 그러니까 뭐, 널널하게 뭐, 완전 황제 낚시하기는 하는데, 아, 역시, 물때가 살이 물때라 조금 나오는 게 그렇네요. 그래도 또 빠졌냐? 에이씨. 아, 배가 이 작아놓으니까 배가 한번 지나고 나면은 꿀, 꿀. 지금 채비는 완전 욕심 많은 채비였습니다. 하하하, 이봐, 이거. 이거 뭐, 구월 일일이나 뭐, 몇 별반 다를 게 없다니까. 아, 이거 참. 물어. 와서 물어. 그렇지. 물으라니까, 자식. <laughs> 아이고. 아니, 오늘 어, 영상을 좀 많이 오래 좀 찍으려고 그랬더니, 염병. 아침부터 비가 쏟아져 갖고. 야, 도깨비? 도깨비. <laughs> 배 이름이 도깨비야. 도깨비 집밥님. 아마, 진짜 좀 찬찬히 다니지, 옆에. 아, 배 옆에 댕길 때.
아이씨. 비가 계속 지금 뭐 왔다리 갔다리 해놓으니까 여기가 물이 아주 뻘물입니다. 뻘물. 응? 아, 연백 강원도나 좀 가지. 물이, 비가. 강원도 난리인디. 아, 왜 안 나와? 물고 있나? 조그만 또 하나 달려있나 보네. 아, 그래. 조그만 하나 달려있다니까. 아, 안 나가네. 아씨, 이거 계속 안 누르고 있네, 지금. 카운트기를 안 눌렀네. 비야, 좀 오지 마라. 아, 아이고, 여기 홍어랑 참, 여기 진짜 많이, 포인트, 이 포인트, 많이 온 포인트네. 농어 잡으러도 오고, 어크뭐 이 포인트야. 또 한 마리 또 물고 있네, 쪼랑망. 바닥에 안 찍혀. 어메, 비가 또 많이 오네. 염병. 어으, 먹물을 싸냐. 아, 야, 쭈꾸미 주제에, 씨, 뭐. 쭈꾸미 주제에 먹물을 싸다니. 에이, 안경이고 얼굴에 또 뭐야, 이게. 하하하, 참. 미치겠다. 응? 쭈, 쭈꾸미 주제에 얼굴에다 쌌단 말이야? 먹물을? 아, 이거 때렸다. 아메. 쭈꾸미가 밑에 바늘에 안 붙고 몸통을 잡고 올라오다가. 그래도 좀 나오네. 너나 너나 하네. 우리? 오! 버저비트! <laughs> 버저비트! 뭐야, 조기도 올라오고, 쭈꾸미도 올라오고, 나 참 환장하겠네. 갑시다. 갑시다. 가만있어 봐. 저거, 이거 갈아야지. 아휴, 뭐, 이거 뭐야. 고프로 이거 배터리 갈아야지.
제발 비 좀 그만하라, 이제. 아, 나 지겹다, 지겨워. 나도 뭐 비 오는 비를 갖다 그렇게 싫어하진 않는데 좀 너무하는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응? 사람이 말이야. 적당히 먹어와, 적당히 해야 이쁘라지.
사장님 혹시 나이타 있어요? 네. 나이타 물에 빠져가지고.
에이씨, 이러면 안 돼.
네?
응?
야야! 물에 빠졌는데 어떻게 쉬웠네?
왜 또 안 돼? 왜 안 되냐고 또. 음, 아이씨, 이 잘 되고 있나? 됐다. 일단, 일단은. 자, 또 시작해보자. 아, 시작 한번 해봅시다. 아, 지금 밑에는 요래리 고추장애기, 위에는 세네 삼봉미애기.
물이 지금 완전 빠졌는데, 응? 물이 완전 빠졌어. 배를, 우리 배는 참 희한하네. 내 생각에는 저쪽에 뒤에다 갖다 대면 되겠구만은. 선장 맘이지 뭐 내 맘이겠어. 어. 어디가 알아서 하겠어. 음. 자, 쌈바 한번 해보자. 아야, 아야, 어, 물 들어가면 안 돼. 조심해야 돼. 물 들어가면. 씨, 또, 또, 팔만 원. 팔만 원 날아간다. 팔만 원 날아갑니까?
오우, 개새끼. 오, 개새끼. 어, 개새끼 뭐, 무서워.
내가 이 한여호를 이십삼 년도에 탔는데, 안경에 지금, 어, 갑오징어 올라왔다.
어디랑 그 여, 여기 다 여기.
갑오징어.
이번에 산란갑이 좀 가라.
작아, 작아, 작아. 뭐야? 이거 왜 그래? 물은 되게 뜨시네. 여기 잡아보면은 물이
Let's blowing it all. 부서진 꿈과 상처 모든 것이 다 두려움. Yeah, I will fix everything. 나의 손길은 너에게 다가가 감추인 네 날개를 높이 들어. I wanna hear you say, bring the light. Run to the end of the sky.
Bring on the miraculous 모두 두렵지 않아. 너와 나의 mechanic은 승리의 가리안, 승리의 가리안. Run to the end of the sky, yeah. Bring on the lights. 새로운 걸 줄게. Oh, 너에게. Now we run to the end of the sky, yeah. 새로운 너와 나 이제 시작돼 우리 이야기, yeah. Now we're breaking all the rules that don't need to become true. Paying I dip the meter 새로 we built up. 안 기다려 나는 different ass booze. Oh yeah yeah yeah. Oh yeah yeah yeah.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어. Can you feel the brand new wind? 감춰진 나의 날개를 높이 들어 맘 깊이 파고든 너와 나의 mechanic. I wanna hear you say, Bring the light. Run to the end of the sky. Bring on the miraculous light. 두렵지 않아. 너와 나의 mechanic은 승리의 가리안, 승리의 가리안. Run to the end of the sky, yeah. Bring on the lights. 새로운 걸 줄게. Oh, 너에게. Now we run to the end of the sky, yeah. 새로운 너와 나 이제 시작돼 우리 이야기, yeah. Oh yeah yeah yeah. Oh yeah yeah yeah.
됐나? 됐습니까? 얼굴 안 보여. 삑. 해보입시다. 자,
다 들어보세요.
다음 주에 갑오징어 예약해 놓은 거 아니야? 취소해야 돼. 갈치나 가야 돼, 갈치. 이거 군산권이, 군산권이 지금 크다는데, 씨알면에서는. 아, 야, 배 밑으로 기어 들어가고는, 이게. 음, 나왔어. 배 밑에 잡아냈어. 니가 또 오네, 이 염병. 자꾸 나를 열받게 하지 말아라. 애들이 그래도 많이 나왔네. 아이, 줄이, 물이 이쪽으로 흘러가지고, 배, 줄이 배 밑으로 들어가니까, 음, 오, 큰데, 이거는? 음, 아이씨, 아, 좀 낫다. 좀 나, 좀 나. 아, 요즘에는 저 여성분들이 더 잘해. 이 섬세하다 보니까 한번 감 딱 이렇게 놓으면은 진짜 잘해.
위에도 탔다가 아래도 탔다가 지금 두 개 다 지금, 응? 센에 삼봉 애기를 박아놨더니 그러다가 오징어 감아갖고 이제 또 올 겨울에 제주도 오징어 감아가야지. 어이씨, 아닌데. 봉돌을 오늘 지금 십육 호를 쓰니까 상당히 무겁네. 감잡기가 핑, 쌍. 그래서 씨알이 왜 이렇게 잘어? 참 미치겠네. 그래도 어느 정도 커야 좀 볶아 먹지. 이건 완전 가을에 우럭 미끼. 딱 우럭 미끼 하면 딱 좋을 만큼. 가을. 어이야. 근데 또 위에 타냐? 위에 제발 좀 많이 오지 마라. 야, 카메라 지금 설치해놔가지고 지금. 저번에 저 구월 이일날 저 뭐야 마이크 수신기에 물 들어가가지고 지금 칠만 팔천 원 들어갔네. 또, 또 지금 또 하나 수리 보내놨으니까. 에?
능력이 꽤 되네.
이 닫고. 뭐야, 이거. 쓰레기하고 막 같이 올라와. 어이. 야, 어디 갔어? 안 들어가 버렸어? 자동으로? 알았어. 잘했어. 또 많이 오네. 아, 카메라 또 걷어야 되겠네. 카메라 또 걷어야 돼. 아니, 꼴랑, 꼴랑, 꼴랑. 어, 아이씨. 에이, 진짜, 씨. 아니, 오늘 비 온다고 안 했는데. 에이, 카메라 끄자. 돈이 얼만데, 씨. 카메라 끄자, 그자. 응? 카메라 또 물 들어가면 나만 손해니까.